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명옥입니다. 오늘 더 뉴 에스컬레이드 미디어 쇼케이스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신차를 소개하는 이벤트를 넘어서 럭셔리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합니다. 더 뉴 에스컬레이드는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대담하고 독보적이며 영감을 주는 아메리칸 럭셔리의 정수입니다. 지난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에스컬레이드는 글로벌 full-size 럭셔리 시장을 선도해왔고, 이제는 저명한 글로벌 리더십, 아티스트, 혁신가들이 선택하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 론칭 이벤트의 테마는 The Symphony of Success, 즉 성공에 이르는 완벽한 조화를 의미합니다. 더 뉴 에스컬레이드는 고객들이 단지 성공이라는 목적지에 도달하고자 하는 수단이 아닌 어떤 성공의 모습을 가능하게 해주는 차량인지를 상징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내가 걸어온 길, 그리고 지금까지 이루어낸 찬란한 순간들, 그리고 앞으로의 여정까지 우리 에스컬레이드는 그 모든 성공의 순간들뿐만 아니라 고객의 라이프스타일이 정점에 이르는 찰나까지 함께하며 일과 삶, work and life 관련한 모든 요소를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더 뉴 에스컬레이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럭셔리 SUV에서의 편의사항은 그저 기능의 단순한 나열이 아니라 고객이 차량 안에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되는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그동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에스컬레이드는 주요 명사들의 의전 차량으로 널리 사랑받아 왔는데요. 저희 캐딜락 팀은 고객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일반 에스컬레이드 모델과 휠베이스 연장 모델 등 에스컬레이드 ESV 모델을 동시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특히 더 뉴 에스컬레이드 ESV 모델에는 2열에 새롭게 구성한 executive seat 패키지를 적용해서 한층 높은 실내 경험을 제공하는데요. 이는 마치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의 경험을 달리는 차 안에서 누리는 것과 같은 비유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헤드레스트에 내장 스피커가 장착된 2열 executive 시트 패키지에는 14가지 방향 파워 시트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 통풍 열선 시트가 적용됐으며 executive들에게 필요한 업무용 또는 간단한 식사용 수납식 트레이 테이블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dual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으며 rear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으로 영화 또는 음악 감상을 즐기는 등의 이동 중에도 업무와 휴식을 완벽하게 병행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제가 잠깐 자리를 이동할 텐데요. 또한 이번에 더 뉴 에스컬레이드에 새롭게 기능이 탑재된 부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power open close door가 새롭게 적용이 됐는데요. 제가 잠깐 선을 보일게요. 네, 이런 도어 핸들과 또 안에 실내 command center 조작으로 모든 도어를 자동으로 열고 닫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외부에 센서가 있어서 물체를 감지해서 도어를 열 때 외부 물체에 부딪히지 않도록 안전을 고려한 개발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뒷좌석까지 고르게 퍼지는 3존 공조 시스템, 무려 126가지 컬러 ambient 등 모든 좌석에서 조명과 미디어를 제어할 수 있는 전용 컨트롤러는 단순한 옵션을 넘어서 캐딜락이 얼마나 세심하게 고객의 사용 경험을 설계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모든 디테일이 모여서 에스컬레이드는 그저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에스컬레이드는 움직이는 럭셔리 라운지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더 뉴 에스컬레이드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지금 여러분들께서 무대에 보시는 것처럼 강렬한 존재감이라는 것으로 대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전면부 디자인은 모두의 시선을 한 번에 사로잡는 signature welcome choreography 조명과 함께 완성되는데요. 더 뉴 에스컬레이드에는 날렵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의 주간 주행등 그리고 그릴과 헤드램프를 감싸는 시그니처 라이트가 새롭게 적용됐으며 후면부에는 더욱 넓어진 수직형 LED tail lamp가 차체의 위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직으로 구성된 조명 라인은 디자인 요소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여러분들이 에스컬레이드 곁을 지나는 순간 단 한 번의 시선으로 아, 이 차가 에스컬레이드구나 라는 것을 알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24인치 대형 alloy 휠은 럭셔리 full-size SUV 차량에 걸맞는 대담한 비율과 어우러져 외관 디자인의 대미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segment 내에서 가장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펼쳐집니다. Full change급으로 새롭게 디자인된 실내 인테리어는 운전의 공간을 넘어서 브랜드의 가치와 감성을 대변하는 중요한 요소로 탈바꿈했는데요. 1열에 가시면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죠. 더 뉴 에스컬레이드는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무려 55인치 curved LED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미래지향적인 공간감을 완성했습니다. 또한 실내 소재 역시 하나하나 장인이 손으로 고른 듯 정제되어 있습니다. Semi aniline 가죽 시트, real wood, 정밀하게 절제된 메탈 마감까지 보는 것, 만지는 것 모두에서 차원이 다른 감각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부분은 이 큰 차가 또 빠질 수 없이 가지고 있는 것이 첨단 기술입니다. 그동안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사실 글로벌 럭셔리 SUV 시장에서 다양한 분야의 뮤즈들로부터 선택받아왔습니다. 그 이유가 있겠죠? 더 뉴 에스컬레이드에 적용된 에스컬레이드 전용 AKG Studio Reference 사운드 시스템은 AKG 팀과의 정교한 조율을 통해서 모든 주파수 대역에서 균형 잡힌 음향을 제공합니다. 1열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2열 executive석, 헤드레스트 부분까지 차량 내부 곳곳에 장착된 최대 40개의 스피커는 마치 콘서트홀에 와 있는 듯한 몰입감 넘치고 입체적인 최상의 360도 서라운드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음악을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이 시스템만으로도 에스컬레이드를 선택할 이유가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컬레이드는 night vision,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HD surround vision 등 다양한 첨단 안전 사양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 열 감지 카메라를 통해서 보행자나 동물을 감지해주는 night vision은 운전자의 야간 운전을 돕는 필수 사양으로 많은 고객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 더 뉴 에스컬레이드의 가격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럭셔리 브랜드의 가치는 단순한 숫자로 환산되지 않습니다. 캐딜락은 고객 여러분이 투자한 그 이상의 가치를 경험하시도록 아주 정교하고 전략적인 가격 정책을 마련했습니다. 더 뉴 에스컬레이드는 이전 모델에서 입증된 상품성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도 앞서 설명드린 full change급의 업그레이드를 모든 trim에 기본 사양으로 적용해서 더 뉴 에스컬레이드 일반 모델은 1억 6,607만 원, 더 뉴 에스컬레이드 ESV 모델은 1억 8,807만 원의 가격으로 오늘부터 전국 캐딜락 지점에서 계약을 시작할 것입니다. 사실 이 행사 시작 전에 저희가 알아보니까 벌써 많은 고객분들이 계약을 시작하셨더라고요. 저희도 깜짝 놀라는 숫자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더 뉴 에스컬레이드를 기다리신 고객들을 위해서 특히 저희는 early bird 계약 프로그램을 이번 달까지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 말까지 계약한 고객들에게 1년 또는 2만 킬로 특별 보증 연장과 추첨을 통해서 또 다양한 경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캐딜락 오너로서 자긍심을 높여줄 오너 대상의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프로그램 및 캐딜락 익스피리언스 우선 참여의 기회 등 차별화된 고객 프로모션을 제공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나눈 이야기처럼 에스컬레이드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고객의 여정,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공의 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주제를 Symphony of Success로 정한 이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선보인 이 더 뉴 에스컬레이드는 이 여정에 더욱 깊은 의미를 더하고자 합니다. 대담함 속의 섬세함, 기술 속의 감성, 그리고 경험 너머의 가치까지 에스컬레이드는 고객들의 성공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말해줄 것입니다.